대학 삼 학년 된 딸이 있는데 어, 아빠의 존재를 뭐 조폐공사에 돈 찍어내는 기계로 아는 것 같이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학비와 용돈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송금해주면 고맙다는 말도 없습니다.
어, 결론은 딸이 문제다 이거 아니에요. 돈만 받고 고마워하지도 않고. 근데 그건 지금 딸이 자기를 돈주로 여기는 거는 딸에게 있어서는 진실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 딸의 인상 속에서 아버지의 인상은 돈 주는 사람으로 찍혀 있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엄마는 늘 밥도 주고 옷도 입히고 같이 지내는데 아버지는 안 보이잖아. 그러다가 괜히 미안하니까 뭐 사줄고 가끔 만나가 필요한 거 말해라 사줄게. 어릴 때부터 어, 돈 필요하나? 이렇게 관계를 맺어왔잖아. 지금까지. 자기가 딸에게 역할을 할 때 자기가 먼저 애한테 애하고 한 시간 놀아준다든지 애하고 무슨 줄넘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한 적이 없고, 항상 그건 엄마가 하고 자기는 뭐 조금 미안하면 뭐 필요해? 뭐 사줄까? 이렇게 늘 관계를 맺어왔기 때문에 아이에게 무의식세계에 딱 인상된 거는 사주는 사람, 돈 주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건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관계 개선하려면 어떻게 하면?
아니죠. 계속 주면 되지. 주는 사람이니까. 자기가 장난감 사줄까? 이러고 장난감을 사줬는데 딸 보고 고마워해라 이런 거 말이 안 되지. 그게 자기 딸은 어린 시절 두세 살부터 시작이야. 지금까지 늘 맺어온 관계니까. 이름은 아버지라고 붙었지만 무의식 세계에서는 필요할 때 뭘 주는 사람 이렇게 인상이 딱 집혀 있다. 어. 대부분 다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남자들이 다 그래요. 근데 그래 그 자기는 행동을 그래 놓고는 아빠로서의 어떤 사랑을 이건 없어요. 그럼 자기가 애하고 밥을 해가 애하고 같이 밥을 먹는다든지 애하고 무슨 장난감을 갖고 논다든지 무슨 애하고 산에 다닌다든지 이런 게 있어야 딸의 머릿속에 아빠는 같이 놀아주는 사람, 아빠는 밥 주는 사람 이런 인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 자기 그냥 오직 뭐 사주거나 돈 주는 거밖에 더 있나?
같이 놀아주는 것도 많이 했습니다.
그럼 별로 뭐 내가 놀고 싶어서 놀았겠지. 애가 놀고 싶다 할 때 놀아준 게 아니고.
딸이 놀고 싶어 할 때 같이 어, 하고 싶어 했을 때 그런 거 같이 했었고요.
어, 놀아줬어. 그런데 뭐 결과가 이런 거 보니 아니야.
스님, 그러면은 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대로 어, 돈 달라면 돈만 주고 그렇게 해야 합니까?
근데 그걸 어떡할까? 아니지. 이제 그런 걸, 그걸 알아가 다른 문제가 없다 이 말. 그러니까 다른 문제가 없어. 다른 자기 돈 빼놓고는 자기한테 관심이 없다니까. 그리고 이미 다른 남자는 자기 말고 지 또래 남자가 필요하지. 자기가 왜 필요하겠어? 딸이 돈 빼놓고. 그거는 딸이 잘못해가 그런 게 아니고 그게 인간이라는 거야. 딱 필요할 때만 전화한다. 전화는 필요할 때 하라고 걸기로 하. 전화 자체가 필요할 때 하도록 전화가 생긴 거 아니가? 필요 없을 때 거는 거가? 자기 돈이 필요하면 돈이 걸고 아는 게 필요하면 아는 거. 전화 자체 용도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저건 꼭 지 필요할 때만 전화한다. 전화 자체가 필요할 때 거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딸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런 관계를 계속 맺을 거냐?
예, 잘 알겠습니다.
그건 자기가 결정해야 돼. 지금 애가 스무 살 넘었다. 그럼 애하고 내가 이런 관계를 계속 맺을 필요가 없겠다. 그러면 저 자기도 일체 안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보내달라 하면 답이 없는 거예요, 자기도. 아시겠어요? 문자를 한 열 번쯤 보내다. 그리고 답이 없어. 그럼 애가 답답해가 찾아오면 무릎 꿇고 절하면 조금 주는 거예요. 그렇게 그 관계를 이제 어떻게 맺을 거냐. 그러니까 딸을 야단쳐도 안 되고 미워해도 안 되고 잔소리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건 누구 돈이다? 내 돈이니까 내 맘대로 쓸 권리가 있나 없나? 있어. 주고 안 주고 그건 내 자유요. 안 주면 내가 막 속이 막 쓰리고 막 불쌍하고 이러면 줘야 되나 안 줘야 되나? 딸을 위해서 줘야 되나? 내 속이 쓰려가 줘야 되나? 그래. 그럼 자기도 속이 쓰려가 줘놓고는 딸을 위해서 줬다. 이렇게 이제 오해하면 안 된다. 잘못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떡하겠냐? 내가 평생 애한테 울로 살 필요가 뭐 있어? 나도 내 돈 갖고 갑으로 살자. 이러면 오늘부터 갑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계속 이런 관계를 맺을래? 관계를 개선을 할래?
개선을 해야죠.
그래요. 개선하는데 그 개선이 딸이 문제가 있어서 개선하는 건 아니다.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딸을 나무라지도 말고 딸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내 딸 나쁘다고 하면 누구 손해다?
알겠습니다.
내 손해지. 스무 살 넘었으니까 어, 니하고 나하고는 이제 성, 성인과 성인으로, 보호자 피보호자가 아니라 성인과 성인으로. 그러니까 이제 지원이를 끝내든지 대개 와서 빌면 조금 주든지. 아, 돈 있는데 내 돈 내 맘대로 쓰지 왜 그래요? 여러분들이 돈 갖고 법륜스님한테 주든지 교회 주든지 저리 주든지 그 중 눈치 볼 필요가 있나 없나? 없어. 내 돈 내 쓰는데 뭐.
아, <laughs> 말씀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딸과 이제 관계 개선을 위해서 두 가지 말씀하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을지 아니면 무릎 꿇고 와서 빌을 때 줘야 될지 아직 고민이 되긴 하는데요. 하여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